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뒤로 좀 빠지세요.
긍지를 갖고 조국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끝까지 헌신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서울지부 호국봉사단 회장 최성남.
차려. 경례. 네. 자, 기념사진 한번 찍겠습니다. 뒤로 돌아. 기념사진 찍고 들어가겠습니다.
왕림해 주신 손희원 우리 회장님, 오세훈, 그리고 이 백남희 백선엽 장군 기념회 명예이사장님, 저가 이 육이오의 날이 과거엔 공휴일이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언젠가 없어져 버려서 이제 잊혀져가는 육이오를 완전히 부채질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다시 한번 공휴일로 돼서 자라나는 학생들과 여러 국민에게 육이오의 뜻을 되새길 수 있도록 공휴일화하는 것을 여러분께 저 시장님과 우리 중앙회장님 내빈께 감사, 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.
네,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존경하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 어르신 여러분, 정말 반갑습니다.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. 어르신들께 드리는 감사 인사는 아무리 반복해도 결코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해마다 이 자리에 설 때마다 느끼게 됩니다. 칠십오 년 전 전쟁 발발 당시 여러분은 이제 막 인생을 시작한 청춘이셨습니다. 총탄이 빗발치던 그 순간 나라를 지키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목숨 걸고 싸워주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이십니다. 그 용기에 희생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.
여러분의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, 그리고 천만 서울 시민들의 편안한 일상이 있습니다. 그 사실을 결코 잊지 않기 위해, 그리고 다음 세대에 꼭 전달하기 위해 서울시는 지금 광화문 광장에 감사의 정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. 서울 한복판, 외국에서 찾는 사람들은 꼭 한 번씩 들르게 되는 광화문 광장 한복판에 참전용사 여러분과 스물두 개 나라 참전국의 헌신을 기리는 멋진 기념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찾아와서 어르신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되새기고 그 의미를 후손에게 전달할 의지를 다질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명예가 서울 도심 한가운데에서 더 오래, 더 깊이 빛날 수 있도록 마음을 담아서 정성스레 조성하겠습니다. 내년 이맘때쯤이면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아울러서 참전 명예수당 등 실질적인 지원과 함께 보훈 정신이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더욱 세심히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르신들 감사합니다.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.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는 바로 어르신 여러분들의 용기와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. 서울시는 그 뜻을 잊지 않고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. 존경하는 참전 유공자 어르신 여러분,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존재가 서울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. 부디 늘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정말 후손들과 함께 즐거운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고요. 서울시는 언제나 어르신 여러분 옆에 함께하겠다는 마음을 전하면서 오늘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르신들 편안하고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